안녕하세요, 셰프입니다. 자, MP9 제품이고요. MP9 RTR에서 지금 엄청난 파워소스 좋아졌고요. 그리고 당겨보면 한번 차가 슉슉 갑니다. 슉슉. 보세요. 어우, 여여여여여여여. 자, 조향 쪽 보실까요? 조향 쪽. 조향 쪽. 보시면 조향 쪽은 65, 65. 그렇죠? 65, 65. 더 이상은 위험할까 해서 65 했습니다. 자, 됐고요. 자, 앞쪽부터 보시면 범퍼. 그 다음에 쇼캡 플러스 얘는 메탈로 되어 있고요. 어퍼 덱 밑에 쪽에 있는 거 짜잔 옵션 티웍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옵션 다 하고 싶은데요. 지금 옵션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옵션이 좀 많이 나가서 다시 옵션 준비해야 될 것 같고요. 32kg짜리 서보 시속 좀 이렇게 되면 속도가 굉장히 겁나 빠르죠? 아, 좋아요. 그 다음에 피니언 이렇게 써가지고 두 가지 하셨군요. 얘는 스피드 피니언 진짜로 한 100km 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17T면은 딱 좋아요. 서킷에서 좋거든요. 이거 선택하시면 제가 피니언 바꿔드리는데 일단 구동기 길들이기 할 때는 이거 쿨러 바꿔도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160A, 150A짜리. 그 다음에 여기 가드도 다 있잖아요. 쇼캡에 구멍 나 있는 거는 이제 기름. 아, 기름이 아니라 에어. 예, 에어하고 기름 같이 나오는 것이죠. stabilizer도 다 있고. 아, 좋아요. 정말 좋은 차입니다. 좋아. 같이 움직이죠, 같이. 이쪽 같이 움직이잖아요. 보세요. 좋아. 같이 움직이죠, 같이. 뭐, 살아있네, 같이. 와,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차예요. 살아있는 차. 살아있는 전설. 예, 살아있는 전설. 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살아있는 전설. 자, 버튼. 띠용. 오케이. 자, 바디까지. 야, 정말 멋진 차, 여러분들. 자, 우리님. 나머지 옵션 같은 경우도 하나씩 쭉쭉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GPM이라든가 이렇게 그 다른 회사에서 나오면 좋겠는데, 얘네가 의외로 GPM에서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지금 서밋 옵션이거든요. 막 이런 옵션들 막 장착하고 싶은데, 옵션이 지금 많이 없네요. 오리지널 정통 옵션인데 너무 비싸요. 막 옵션이 막 7만원, 8만원 막 이래요. 뭐 5만원짜리도 있지만, 야, 너무 비싸요. 그나마 얘가 좀 저렴한 편이고 필수 옵션이니까 이거 했는데 나머지 옵션들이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이거 대기하고, 우리 계속 여기 또 하고, 또 출고가 지금 될 게 또 한 대가 있어서 이거 보시고 또 출고할 거 있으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머지 또 뭐지 이거? 이것도 주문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출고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타이어도 하셨나요? 타이어? 타이어랑 이렇게 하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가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를 4PM. 아, 좋습니다. 자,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끌 때는 여기 뿅. 아, 여기 뿅. 길게. 자, 또 주인을 만나기 위한 차가 준비가 됐습니다. 자, 출고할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MP9 옵티마 느낌, 옵티마, 터보 옵티마 느낌으로 만든 차입니다. 정말 멋지네요. 오케이. 4PM.